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사기 싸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LPGI LTE 세이프티팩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체벌의 올란도 LPGI LT e 세이프 c k 2017년식 2017년 5월 LPG오토 흰색에 119,653km입니다 그 당시 차량 기본가가요 2,571만원이었습니다 지금은 999만원 내려왔고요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운전석 방향입니다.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키로수는 119,000km입니다. 운전석, 조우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오토 차량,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7인승 차량입니다. 내비 후방, 후방 센서, 블래버2 채널, 룸메나, 하이패스, 엔진 룸, 빌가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셰브레올란도 LPGI LTE 세이프티 팩입니다. 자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유럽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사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11만 9,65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부의 올란도 LPGI LT 세프티팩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이차싸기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울란도 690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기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이차 싸게사기 2, 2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